세상에 작은 가능성이 어딨어? 누군가의 1cm는 모두에게 쉽고 편리한 금융을 선물했고, 누군가의 1cm는 매일 신선한 아침을 안겨주었으며, 또 누군가의 1cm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쿠키를 만들었죠.
처음엔
작아 보일 수 있어요.
우리도 그랬으니까요.
하지만 정말 해보고 싶은 일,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고
가슴 뛰는 일이 있다면
플레이해보세요.
당신의 그 1cm가 무엇을 바꾸게 될지 아무도 모르니까요.